Let's go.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Family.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Let's go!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나이프.
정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가자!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저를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공연이 처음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도 이 공연이 처음입니다.
오케이. 쉬워요, 쉬워. 다 쉬워요.
Family Life Music. 한 번 더. Family Life Music. 더 크게. Family Life Music. 빠르게.
브라보.
Let's go. Family Life Music.
Music. 다시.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Music. Family. Family.
너무 그렇게 강요하지 마세요.
Family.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예, 너무 너무 그렇게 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Family.
그만하세요.
Family.
예, 그만하시고요. 자, 자 저기 <laughs> 좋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크게 이렇게 다 같이 놀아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Family 고마워요. Life Music Music. Let's go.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Italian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오일. Family 비즈니스는 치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치치 요요요요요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내 파티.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갱스터 어대 패밀리 뉴욕 뉴저지 롱아일랜드. 물고기 섬을 보냈지. Pass Mister Fishy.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Papa, yes, Papa.
뭐 하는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이제 이게 좀 순서가 있어가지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저희 미아파밀리아, 예, 좌헌 그리고 성태, 저 해가지고 첫 공연 네 마쳤습니다.
좌헌, 성태,
자, 무대 인사 드리려고
우리 막냉이부터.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오스카 역을 맡게 된 조성태라고 합니다. 어, 우선 방금 형도 말하긴 했지만 오늘 저랑 좌헌 형이랑 진우 형 이렇게 첫 공연 보러 와주신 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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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이걸 미아파밀리아를 하게 됐을 때 그 민수 형, 황민수 형한테 물어봤었어요. 미아파밀리가 어떤 공연이냐 그랬더니 형이 너무나도 저렇게 엄지척을 하면서 <laughs> 너무 좋은 공연이고 자기가 하면서 너무나도 행복했다 그런 얘기를 해서 사실 너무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진짜 아니나 다를까 제가 연습실 때부터 형들이랑 같이 연습을 하면서 너무 행복하게 연습을 했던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너무 좋은 형들도 만나고 운이 좋은 아이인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결론은요, 저희 이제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준비를 할 예정이니까 삼 개월 동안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둘째 저입니다. 저는 이제 또 한 번 했던 공연 이제 다시 왔는데요. 그때 어, <laughs> 아니 쟤는 저기서 했는데? 그래? 여기서 해도 돼? 알았어, 알았어. 그랬는데 이번에도 또 찾아주시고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역시 여러분들이 계셔야 이 미아파밀리아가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에 새로운 시즌 오면서 이제 생각보다 했던 사람들이 되게 적고 새로 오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처음부터 걱정을 하진 않았는데 연습을 하면 할수록 너무 재밌는 거죠. 너무 재밌어서 이렇게 셋이 이제 문페어가 뭐 얘기하는데 어디가? 아 싫어, 일로 와. 내, 내 말 들어줘. 아, 저 녀석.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이렇게 처음 맞춰보는 거여서 아무래도 서로 서로 걱정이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너무 마음이 잘 맞는 것 같고, 특히 저희 또 리더거든요, 진우 형이. 진우 형이 살짝 그 충청도의 그 <laughs> 바이브가 있어가지고 느긋느긋 느릿느릿한데 그래도 이제 좀 굉장히 계산적이에요. 그리고 딱딱딱 좀 맞아떨어지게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를 되게 잘하고, 그리고 또 성태는 으쌰으쌰 항상 좋다, 아, 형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걸 해주다 보니까 저희 셋이 좀 재밌는 것도 많이 찾은 것 같고, 오늘 했던 모든 것들이 처음 오신 분들은, 그리고 원래 오셨던 분들도 그렇지만 오늘 저희 셋이 했던 것들이 저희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애드립이 없었어요. 모두 <laughs> 약속했던 거고 저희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준비를 하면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앞으로 더 재밌는 것들 따발총처럼 여러 발 준비해놨으니까요. 앞으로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우 let's go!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리차드 역의 이진우입니다. 아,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첫 공연부터 아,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아 진짜 떨렸거든요. 공연 시작 전에 아시잖아요. 계속 이렇게 뒤에서 서성서성 거리면서 <laughs> 가만히 근데 딱 등장해서 이제 계시는 거 보니까 아 진짜 보러 와주셨구나. 그래서 최선을 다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정말 옆에서 좌헌이랑 성태랑 도와줘가지고 어떻게 잘 무사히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아 사실 되게 굉장히 사랑받는 공연이고 그 사실 너무 잘 만들어져 있어요. 공연이 미아 파밀리아가 잘 만들어져 있는데 어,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아, 새로운 뉴캐스트로 이렇게 합류하면서 어, 너무 재밌고 너무 행복했어요. 성태가 아까 말한 것처럼. 근데 이제 부담도 네, 없지 않아 이제 있더라고요. 따라오더라고요. 그 연습실에서 이렇게 음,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 옆에서 이제 진짜 동료분들 이렇게 배우분들 그리고 연출님, 뭐 감독님 그리고 컴퍼니 식구분들이 진짜 많이 상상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많이 펼쳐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진짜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게 연습을 했고 이제 뭐, 뭐 지금 마지막 공연 인사가 아닙니다. 그죠? 우리 우리 처음 예, 첫 공연 인사입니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이제 나아갈 한 해도 네, 저희 정말 재밌게 이렇게 패밀리, 여기도 패밀리, 이렇게 위에 패밀리 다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구호를 한번 또 한번 하셔야죠.
그쵸? 한번 진행해 주세요.
아, 제가 진행하나요?
예.
<laughs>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랑 저희랑 같이 화이팅 콜 딱 하고 엑시트 음악 딱 나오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셋이 전설은 계속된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미아파밀리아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까요? 일로 모이세요.
네, 연습입니다. 연습.
연습. 시작. 전설은 계속된다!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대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네, 좋습니다.
자, 갑니다. 저희도 텐션 올려가지고.
어, 잠깐만. 네, 할까요? 네.
네. 시작. 전설은 계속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어디게요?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I love you입니다, 여러분.